네, 안녕하세요. 선형대 수학을 가르치는 우현 멘토입니다. 제가 연세대학교 수학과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다수의 그런 강사 일을 맡았었고, 특히나 이제 연고대 관련해서는 합격자를 많이 배출했었습니다. 그래서 연세대, 특히나 연세대를 많이 가르쳤고요. 그래서 연세대 관련해서 제가 정말 잘 알고 있으니까 이번에 나오는 내용들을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 연세대 이공계 선형대 수학에서 그 비중의 추이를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2023년도에 이제 전체 100점 만점 중에 38점이 출제가 되었었고요. 2024년도에는 20점이었는데 올해 40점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셔야 될 것은 뭐냐 한다면은 이 선형대 수학의 비중이 완전 낮진 않다라는 거고요. 대부분 어느 정도 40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 40점이라고 하는 것이 커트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2023년도에서는 실제로 한 30점, 뭐 18점 이 정도 맞고도 붙으신 분이 있었기 때문에 40점이라는 점수가 생각보다 매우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형대 수학을 그래서 잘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또 특히나 저희 수업에서 이 기출들에 있는 내용들을 잘 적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나중에 설명드릴 거지만 이 연세대가 다루고 있는 그런 선형대 수학의 문제들이 생각보다 지엽적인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커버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수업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학과 선형대 수학이 다른 커리큘럼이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1년을 온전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다루고 있는 범위도 많고 다루고 있는 문제들도 많고 다루고 있는 그런 난이도도 다양하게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문제들도 다 적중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가 범위를 커버를 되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적중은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형대 수학이 이제 3개년 나왔습니다. 딱 이제 3개년 나왔었고, 그래서 2024학년도부터 이제 선형대 수학에 들어가게 됐고요. 그래서 선형대 수학에 들어왔는데 이 참고도서가 랭이라는, 서지랭이라고 하는 그 교재를 썼습니다. 근데 이 교재가 일단은 이 교재 자체가 연세대 수학과에서도 그렇게 잘 안 쓰고요. 연세대에서도 그렇게 잘 안 쓰는 교재예요. 근데 연세대 수학과에서 그 부교재로만 쓰이는 정도인 건데 이것을 골랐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랭에서만 다루고 있는 그런 문제들 위주로 나왔던 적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이 참고도서이기 때문에 우리가 랭 교재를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해야 됩니다. 랭 교재 자체가 이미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선형대수학 자체가 애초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커리큘럼에 그런 것들을 잘 녹아내도록, 그러니까 랭 교재를 분명히 커버는 하되 핵심적인 부분만 다루고 그런 좀 더 복잡한 것들은 좀 나중에 좀 다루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커리큘럼 구성을 했으니까 좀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선형대수학이, 특히나 선형대수학은 어떻게 나왔었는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선형대수학 같은 경우는 2023학년도에 다음과 같은 개념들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오른쪽에 어떤 개념이 쓰였는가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은 해밀턴 케일리의 정리를 써야만 했던 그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얘의 고유값을 구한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뭐 4제곱하고 해서 하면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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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환경이었고요. 무조건 해밀턴 케일리의 정리를 써서 문제를 풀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선형대수학의 다른 교재에서는 나오지 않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근데 서지렌 교재에서는 이 해밀턴 케일리의 정리에 증명까지 다룰 정도로 좀 상세하게 다뤄요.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분명히 서지렌 교재를 참조를 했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대목이고요. 또 특히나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도 행렬식을 그냥 구하는 거긴 한데 얘가 사실은 패턴이 있습니다. 얘가 다 2, 곱하기 2가 되고 있죠. 나 여기 같은 경우에도 곱하기 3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행 단위로 일종의 등비수열을 이룰 경우에 대해서는 반데르몽드 행렬식을 해가지고 특별하게 이것의 행렬식을 잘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는가를 사실은 테스트하기 위한 그런 문제라고 보면 되겠고요. 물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깡으로 계산해도 되긴 해요. 근데 사실 다른 문제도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를 반데르몽드로 푸는 것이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 다른 교재에서는 특별히 언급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경우가 오히려 많습니다. 왜냐면 이건 그냥 계산용이니까요. 근데 서지렌 교재에서는 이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아, 서지렌 교재를 참조를 하는구나 라는 것이 드러나는 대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행렬 대각화입니다. 대각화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뭐 보편적인 유형이죠. 보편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선대를 대비를 그래도 했다면은 이 정도는 풀었을 수도 있다. 10점인 거죠. 그래서 이 정도 풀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단위 구면 위에서의 최적화입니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 응용을 강조하는 선형대수학 교재에서는 조금 나와요. 근데 자세하게 다루진 않고요. 그리고 이론을 강조하는 데에서는 자세하게 안 다룹니다. 애초에 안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서지렌 교재에서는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증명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사실은 서지렌 교재를 참조를 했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이 나왔어요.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스튜어트 교재는 당연히 고벡터를 구하기 때문에 없고요. 서지랭 교재에서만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대부분의 선형대수학 교재에서는 굳이 미분 방정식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예, 굳이 미분 방정식 다루지는 않고요. 왜냐면은 미분을 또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면 약간 애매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미분을 얘기를 하면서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까지 풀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증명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서지랭 교재에서는요. 그래서 선대를 대비할 때 이것까지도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얘기한 것처럼 서지랭 교재를 참조를 했구나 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는 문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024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이 전해에 너무 어렵게는 아닌데 어쨌든 서지랭 교재를 너무 참조했더니 생각보다 사람들이 서지랭 교재를 공부를 안 해왔었고 그래서 많이 틀렸다. 그래서 너무 다 틀리기 때문에 사실은 변별력이 좋은 문제는 몇몇은 맞추고 몇몇은 틀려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문제들은 정말로 이제 쉬운 문제고요. Rank nullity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뭐 쉬운 문제죠. 근데 쉽지만 여기는 행렬이 뭐 5x5라서 조금은 계산이 번잡할 수는 있지만 제대로 공부했다면은 틀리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선형 변환과 행렬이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회전행렬을 좀 이용을 했습니다. 회전행렬이라 하는 그런 컨셉을 이용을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서지랭 교재에 나와 있는 그 기하학적 응용이라는 단원이 있는데요. 그 단원에서 어느 착안을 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영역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이 선형사상을 적용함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기본적으로는 이제 교수님이 창작을 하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일단 나왔었다. 이걸 가지고 좀 변별력을 주려고 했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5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24학년도에 그래도 합격자들은 잘 풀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40점짜리로 다시 돌아왔고요. 이러한 기조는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조금 지엽적일 수 있어요. 지엽적인 걸 수도 있고 또 응용적인 그런 것을 강조하는 선형대수학 교재에서 간혹가다 나옵니다. 특히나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인공지능 수학에서도 좀 자주 다루고요. 딱 이 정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세 가지 문제가 모두 다 사실은 처음 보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 마지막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 기저에 대해서 LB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해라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변환에 대해서 이거에 대응하는 행렬을 구한 다음에 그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는 그러한 형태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그 기본적인 행렬 변환, 이 같은 경우에도 이 작년에 마지막 문제를 좀 참조한 것 같죠? 이렇게 행렬 변환을 이렇게 해주는데 그것들을 합성했을 때 모든 성분의 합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렬 변환에 좀 치중을 해가지고 좀 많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미분 방정식 문제가 그 단답식으로 두 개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1계 선형 미분 방정식의 문제고요. 두 번째는 선형 연립 미분 방정식. 그래서 미방이 이번에는 20점씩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은 2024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서지랭 교재에서 다루는 개념 위주로 출제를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데 모르면 못 푸는 문제 위주였고요. 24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선형대수학 교재에서 다루는 기초 개념들까지도 출제하면서 조금 더 이런 난이도를 낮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서지랭 교재에서 착안한 선형변환 영역 문제로 변별력을 주려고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5학년도는 그냥 선형 미방이 아닌 경우 나머지 문제들이 다 선형변환 문제예요. 다 선형변환 문제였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 개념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좀 요구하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특히나 이 사형행렬에 대해서 뭐 trace를 구하고 하는 것 같은 경우에도 이 사형행렬이 가지는 특징에 대해서 내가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좀 제대로 풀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립 미분 방정식이 다시 출제되면서 또 특히나 선형 미분 방정식, 사실 이것도 옛날에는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 번 더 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비중을 이제 분석할 수 있는데요. 정리를 하면은 사실은 경향성은 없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고유벡터 위주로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퍼졌다가 이번에는 선형변환과 선형미분 방정식으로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가 나올지는 사실은 완전히 모르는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이 전체에 대해서 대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선형대수학이 뭐 40점 나오고 하긴 했는데 얘를 세부 비중으로 보면은 골고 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혀 골고 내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어느 때는 뭐 그냥 마음대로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입장을 생각했을 때는 모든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긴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선형대수학을 어쨌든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그 미적분학과 선형대수학이라는 과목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떤 상황에서는 그냥 미적분학 먼저 배우고 선형대수학 나중에 배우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병렬적으로 배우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한다면은 애초에 선형대수학이랑 미적분학은 좀 그런 같은 수학이지만 너무 달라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랑 보면 되겠고요. 일종의 통계학이랑 미적분학이 다른 느낌처럼 다릅니다.
그래서 별개의 학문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이 전체 뿌리 자체도 선형대수학은 대수학에 속하고요. 미적분학은 해석학에 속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별개의 학문이에요. 그래서 병렬적으로 공부하는 추천드리고요. 왜냐면은 우리가 뭐 공부를 할 때 수학이랑 뭐 과학을 순차적으로 배우진 않잖아요. 보통은 같이 배웁니다. 우리가 미적분학을 공부할 때 그 화학을 순차적으로 미적분학 먼저 하고 화학 나중에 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시너지가 안 나니까. 그러니까 미적분학을 공부를 하고 화학을 같이 공부를 해야지 화학을 제대로 공부할 수가 있겠죠. 병렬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선대가 특히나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공부를 해둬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미적분학과 선형대수학이 어떤 점에서 다르냐를 좀 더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연세대 편입수학 자체에서는요, 선형대수학이 미적분학에 비해서 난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여기 맨 위에가 가장 쉬운 문제들, 두 번째가 뭐 중난도의 문제, 여기가 고난도의 문제인데 사실은 선대 같은 경우에는 계산적으로 복잡하거나 뭐 진짜 복잡한 뭐 계산 스킬을 쓰거나 이제 그런 형태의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개념의 이해만 되면은 다 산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이 미적분학의 10점과 선대의 10점은 같은 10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선대 수학을 잘 공부하는 것이 사실은 미적분학을 잘 공부하는 것보다도 가성비가 좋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특히나 출제 비중이 이제 작년에 비해서 많이 두 배나 뛰어온 상태이고, 특히나 이제 그런 경향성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런 입장에서 선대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선형대수학의 특징이 뭐냐 한다면은 가장 초고난도의 문제를 모아놨는데요. 여기 위에 있는 것을 좀 읽어보시면은 그래도 뭐 함수니 뭐 사인 함수, 뭐 유리함수, 뭐 정적분 함수 이렇게 나오면서 ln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래도 읽히긴 해요. 근데 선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뭐 벡터 공간이니 뭐 선형독립이니 뭐 선형사상이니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용어를 아예 모르면은 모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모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위에 있는 걸 잘 알고 있냐 한다면은 미적분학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워요. 그죠? 근데 선형대수학은 고등학교 때 안 배운단 말이에요. 옛날엔 그래도 행렬이라도 배웠는데 그건 사라졌고, 또 벡터라도 배웠는데 그것도 사라졌죠. 그래서 선형대수학은 이제 거의 그냥 안 가르치다 보면 돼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생소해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합니다.
근데 그걸 거꾸로 생각하면 뭐냐 한다면은 생소해서 어렵다고 하는 것은 생소하지만 않게 되면은 쉽다고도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쉽고요. 생소함만 극복하면은 사실은 선형대수학이 미적분학에 비해서 상당히 쉽다. 그리고 실제로 연세대도 쉽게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상당히 이제 얻어갈 게 많고, 그리고 이걸 꼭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점수를 딸 수 있는 되게 좋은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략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는 말을 아시죠? 이 시험은, 이 편입수학 시험은요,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입니다. 그죠? 물론 학사 편입은 다른데 어쨌든 상대평가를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남들이 맞히는 문제를 내가 틀리면 절대 안 되고요. 남들이 맞히는 문제를 내가 맞히면서 다들 틀리는 문제들 중에서 내가 맞히는 문제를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라고 한다면요. 일단은 이 다들 틀리는 문제, 일단 다들 맞추는 문제는 당연히 잘 다뤄줘야 하겠고요. 저희 커리큘럼에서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들 틀리는 문제들 중에서 내가 맞출 만한, 내가 건질 만한 그런 문제를 걸러내야겠죠. 그 특징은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애초에 개념이 지엽적인 거, 그런 것이 해당하겠죠. 그러니까 옛날에 나왔던 뭐 반데르 몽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깊게 배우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은 지엽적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그것이 사실은 지엽적이지만 난이도는 낮아요. 그냥 반데르 몽드 그것도 그냥 공식 외운 건요. 그게 끝이에요. 그 공식만 외우면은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적으로도 뭐 케일리 해밀턴, 해밀턴 케일리 그 정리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공식이에요. 그냥 특성다항식에 행렬 넘어오는 영행렬이라는 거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이용하는 건데 또 공식이기 때문에 그냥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엽적이지만 저난도인 거, 이런 것들은 다루면은 내 경쟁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빈출됐지만, 그러니까 이미 기출되었지만 난도가 높은 것들, 그러니까 이미 나왔던 개념들이 있죠. 랭크든 nullity든 뭐 어떤 선형상항을 가지고 뭐 행렬 표현을 구하는 거든 이제 그런 것들이 기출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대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들 중에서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 같은 개념을 다루는데 난이도 높은 유형의 문제들이라든지 난이도가 좀 더 높은 유형의 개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커리큘럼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뒤처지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따라오기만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총 정리를 하자면은 첫 번째로 선대랑 미적분학은 분명히 분리된 커리큘럼으로 병렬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선대를 나중에 시작하면은 안 되고요. 물론 지금 이 영상을 나중에 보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뭐 나중에 본다 하더라도 어쨌든 조정 과정을 통해서 잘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최대한 일찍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좋은 과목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생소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익숙해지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해요. 그래서 선대랑 미적분학은 분리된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연세대 선형대수학이 출제 비중이, 그러니까 선형대수학 자체에서 출제 비중이 뭐 고역과 고역벡터가 나올 때도 있고 선사상만 나올 때도 있고 왔다 갔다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경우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경우를 대비한다 라는 것은 사실은 지피지기 백전백승의 전략으로 대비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겠죠. 그러니까 남들이 맞힌 것은 확실히 맞춰야 되고요. 그래서 못 맞히는 것이라 했는데 당연히 못 맞히는 것 중에 몇 문제를 맞히는 것이 중요한 거겠죠. 그죠? 남들이 맞힌 것은 확실히 맞히고 못 맞히는 것은 몇 개는 맞춰주는, 그렇게 해서 내 경쟁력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고 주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선형대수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어려워하고요, 생소해하는 과목입니다. 그러한 이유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미적분학을 공부했지만 고등학교 때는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복습이랑 사실은 관리 체계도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갖추고 있는 곳이 저희 BLIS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커리큘럼 자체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선형대수학에 나오는 개념이랑 문제 유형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커버를 할 수 있도록 짰습니다. 특히나 서지렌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복잡한 개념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일단은 어느 정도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울 겁니다. 그러니까 서지렌 교재에서 나왔던 지엽적인 뭐 반대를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루고, 그 다음에 이 기존에 나왔던 유형들 중에서 서지렌 교재의 개념을 적용하면은 좀 더 어려워지는 그러한 고난도들을 좀 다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기출문제 풀이랑 선별문제 풀이를 할 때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 연세대 이공계 편입수학뿐만 아니라 연세대 공대, 상경대 수학과에서 나왔던 선형대수학 문제, 연대에서 내리는 거기 때문에 연대의 스타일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다른 대학교의 편입수학의 기출문제도 풀 겁니다. 그래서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어서 다방면으로 이제 그런 유형들을 커버할 수 있도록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선형대수학 과목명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플리트거든요. 그래서 완전하게 이 강의만 들으면 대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과목을 잘만 들으면은 충분히 대비를 완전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선형 미분 방정식도 똑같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 방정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제대로 다뤄가지고 다들 대비를 하실 수 있게 할 거고요. 뭐 선형 사상이나 뭐 이런 나왔던 내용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면서 선형대수학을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수업 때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